음. 방어력 상, 어? <gasps> 뭐야? 전체 공격 당했는데 거의 다 죽어가. 어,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내 스타일은 아니다. 오카도라. 아, 삼성이네. 아이, 못생긴 게 약하네. 아, 나. 아, 또 나, 아, 또 나왔어. 아. 코알라 같이 생겼는데 귀가 토끼처럼 기네. 보스! 보스 따위 한 방에 죽여주지. 일단 기간틱 레이저. 와, 보스 뭐야? 헐, 진짜 세네? 어우, 오, 죽어, 죽어, 죽어간다, 죽어간다. 일단 제거해주고, 그래서 요걸로 공격해주고요. 빠세! 기간틱, 아, 저거 써줄걸, 써볼걸. 자, 기간틱 레이저로 습격의 들판에서 위험한 들판 클리어. 어, 뷰나트라 레벨업 했죠. 호이피는 칠 레벨 됐고요. 보상으로 몬스터볼 하나. 이 몬스터볼에서는 포요가 나왔네요. <laughs> 되게 귀여워. 뭐야 이거? 물리. 어, 삼 레벨짜리 포요가 나왔네요. 어, 이제 막 탐험을 시작했을 뿐이잖아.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어. 짠, 서두르면 안 된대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 실제로 게임도 그렇죠. 막 서둘러서 한 번에 강해지기를 바라면은 이 게임에 대한 흥미도 떨어지고 천천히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자, 퀘스트. 습격의 들판에서 습격의 시작 클리어. 요런 다섯 개의 퀘스트가 있는데, 어, 저는 세 개를 못 깬 건가? 지금 나머지는 깬 건가? 이런 식으로 일 일 퀘스트도 이렇게 다 클리어를 해가지고 보상을 얻어주는 게 좋겠죠? 음. 다 도움이 된다고. 짠. 자, 여기까지 제가 어, 초반 튜토리얼을 진행을 해봤고요. 제 원래 도티몬 계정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시스템들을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제 본 계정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정보란에 저가 어, 랭크 삼십오까지 올려놨죠. 이건 제가 직접 올린 건 아니고요. 이제 게임사에서 이렇게 컨텐츠들 다 즐겨보시라고 이렇게 열어주셨어요. 짠. 몬스터는 아까랑 똑같죠? 제가 진행한 게 똑같기 때문에 별거 없어요. mastery라는 게 있는데요. 요 mastery는 여러 가지를 제가 능력을 강화할 수 있어요. 모든 몬스터 공격력 일 퍼센트 상승. 어, 아직은 다 레벨 일이라서 그렇게 막강한 위력을 발휘하지는 않죠? 어. 일단은 공격력 강화 하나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음, 또 뭐 해볼까? 요거는 특성상, 아, 특성대로 드래곤 종족 일 퍼센트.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드래곤이 있으니까 이것도 하나 장착할까요? 어, 아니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이거 장착해주고, 두 번째 드래곤 장착해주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건 뭘까요? 물속성 내성 강화. 아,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방어구나. 만능형 강화. 오, 공격형 타입 몬스터의 공격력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게 더 좋겠다. 모든 몬스터 스피드 상승. 이렇게 총 세 개를 설정을 했죠. 이거는 랭크 오십에 오픈된대요. 와, 육십, 랭크 칠십. 일단은 mastery 저는 세 개를 쓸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두 개 정도 될 거예요. 초반에는. 짠, mastery도 설정을 해주고, 여기에 스태미너도 받아주고요. 헛자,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은 업적도 많이 깨져 있네요. 오, 다 받아야겠다. 보석이 많이 있기는 있는데 제가 지원을 받아가지고 제작 지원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석이 삼천 개 있죠. 이걸로 이따가 뽑기도 좀 해볼게요. 자, 제가 못해본 컨텐츠가 여러 개 있죠. 일단은 도전의 탑은 아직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레이드 포탈이라고, 요거는 이제 랭크를 일정 부분 획득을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랭크를 높여놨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레이드 포탈. 혼자서 상대하기 힘든 몬스터들을 연합해서 처리할 수 있게 만든 장소지. 레이드 포탈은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열쇠를 이용해서 입구를 열면 레이드 포탈이 생성돼. 박사님께 받은 열쇠를 사용해봐. 열쇠는 던전을 탐험하다가 얻게 되는 경우도 있어. 레이드 포탈이 열리면 친구로 등록된 다른 헌터들도 레이드 포탈에 들어갈 수 있지. 오, 저는 일단 안 열린 것 같은데? 뭐, 뭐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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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오, 있네, 있네. 오, 열쇠 다섯 개씩 있죠? 한번 해볼까? 화염의 열쇠 소환! 하면은, 오, 열렸다. 오, 레이드 도티몬. 일단 시간은 세 시간이 제한 시간이고요. 지금 너무 약해가지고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레벨 삼십오예요, 삼십오. 오. 화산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오아시스가 모두 말라버렸습니다. 오아시스 주변에는 불에 타는 식물 몬스터가 등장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 소문의 진실을 파악하세요. 와, 월드보스 몬스터 조각? 월드보스도 소환할 수 있네? 비밀의 열쇠는 전 없죠, 아직은. 오, 일단은 레이드는 열어놨고요. 제 친구들은 지금 저 때문에 레이드에 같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몬스터 하우스에 가서 팀 설정을 좀 해볼게요. 어, 몬스터 되게 많죠? 저 지금 이미 받아놔서 그래요. 지금 몬스터를 지원을 받았어요. 이런 몬스터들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자, 너무 쪼렙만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와, 이거 됐다 세네. 화염용. 우와, 얘 뭐야? 화염용. 얘도 화염용이네? 아닌가? 얘는 누구지? 오, 됐, 됐다 세네? 리더. 짠. 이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아, 이건, 아, 이게 나오네. 자, 만능형 드래곤 번개뿔의 라이아케. 오, 오성짜리, 오성짜리. 용만 장착하세요. 진짜로? 왜? 다른 것도 세 보이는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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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얘는 머메이드. 인어공주, 인어공주. 어, 얘는 사성이네요. 레벨은 max고요. 더스트 바이트. 아, 이게 용이 제일 세네. 다른 애들은 다 사성이네. 플라즈마 댄서. 와, 아까 전에 제가 뽑았던 것도 있나? 이거 뭐야? 크로썬더. 얘 오성, 얘 오성. 오.
짠, 짠. 다음은 챔피언 엘리퍼스트. 얘도 오성이죠. 스킬도 되게 여러 개 있고요. 용들이 오성이에요. 다 용으로 하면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용을 한번 다 세팅을 해볼까요? 어, 진짜 세겠다. 완전 완전 이거 베스트 아니야? 근데 팀 코스트가 백인데 제가 지금 팔십칠밖에 없어가지고 되는지 잘 모르겠네. 짠. 뭐 어쨌든 어 설정, 아, 확정을 안 했다. 딴딴. 확정이 안 되네. 그쵸? 제가 팀 코스트가 모자라요. 그래서 하나는 좀 약한 걸 넣어야겠네. 음, 뭘 넣지? 어, 이것도 용이구나. 짠. 얘는 누구지? 라이키. 얘는 성이 좀 난, 얘로 해야겠다. 얘네가 다 오성이죠. 일단 이렇게 세 명을 넣고 하나는 그냥 쩔, 쩔할 겸 요런 거 넣죠. 요런 거. 어. 어? 얘 넣어야겠다. 귀여우니까 확정. 자, 확정했고요. 뒤로 돌아가서 레이드 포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입장! 간다! 이거, 이거 나 혼자도 막 잡는 거 아니야? 너무 세가지고. 자, 긴, 긴장되네? 저 레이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건 처음 해보는 거예요. 와, 저 내 몬스터 진짜 됐다 세다 진짜. 이거 뭐야? 오, 헉! 뭐지? 나 한 방 맞았는데 됐다 많이 달았네? 썬더 차지. 오케이, 일단은 잡몹들 정리. 빠! 오, 근데 진짜 세다. 거의 안 죽네 잘. 이게 저 혼자는 못 깰 것 같아요. 친구들이 도와줘야 되는 것 같아. <laughs> 허이자! 얘는 뭐 그냥 간지럽네 간지럽네. 물어뜯기. 일단 한 마리 잡았다. 일단 한 마리 잡았죠? 방어력 상승. 아, 죽겠다. 이자 잘가. 어떡하지? 일단 얘를 좀 공격을 할까? 보스. 아, 얘네가 얘네가 죽기 전에는 보스를 공격을 못하네. 와, 레이드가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이렇게 센 애들이 있어도 친구들이랑 좀 협동을 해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방어력 상, 어? <gasps> 뭐야? 전체 공격 당했는데 거의 다 죽어가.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잡몹은 다 제거를 했고 이제 메인 몬스터, 보스 몬스터. 아, 죽었다 죽었다. 어쩔 수 없지 뭐. 짠. 헛. 와, 이거 에너지 진짜 다, 다 깔려면은 세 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일단 죽었죠? 어. 마이너스 이 점 육칠 퍼센트 깠어요 제가. 그래도 저 혼자 마이너스 이 점 육칠 퍼센트. 와, 이게 진짜 세네. 완전 열심히 잡아야겠네. 근데 다시 입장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오, 계속 도전할 수는 있네요. 계속 도전할 수 있어요. 짠. 아까 걔네는 잡힌 상태로 있나? 아니네. 이 지원병이라고 할까요? 이 삼십오 렙짜리 지원병들은 새로 충원이 되고요. 이 보스 몬스터의 에이치피는 아까 제가 이 점 몇 프로 깠죠? 그대로 유지가 돼 있네요. 일단 오토로 좀 싸워야겠다. 자, 이렇게 오토로도 사냥할 수 있어요. 와, 이천사백.
얼마나 깠죠? 일 점 삼삼 퍼센트 깠네요. <laughs> 아까보다 못, 못 깠다. 어? 잠뜰이한테 전화 왔네요. 여보세요?
야, 친구 받아, 친구.
친구요? 이름 뭐예요?
잠깐만, 지금 할게.
어, 감사합니다. 어우, 잠뜰이랑도 친구야겠다. 아, 여기도 여기 잠, 잠뜰 있다.
빨리 해, 빨리.
여기 잠뜰 있다. 잠뜰 있네요.
받아, 받아.
어, 잠뜰이 삼십오 레벨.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레이드 할 수 있나 한번 해봐. 저, 잠뜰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아!
보이죠? 참여했어. 아직 영 퍼센트.
아, 그러지 마!
야, 한 대라도, 한 대만 때려봐, 한 대만.
아!
어?
아, 때리지 마! 아!
<laughs> 너 무슨 몬스터로 하는데? 와, 전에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나 죽었어. 사 점 삼육 퍼센트 깠어.
진짜로?
어.
오, 진짜네? 어? 뭐지? 나는 두 번 해가지고 사 점 영일 퍼센트 했는데?
야, 되게 못한다, 진짜.
<laughs> 야, 아, 내가 못하는 게 아니지. 몬스터가 그러거든.
아, 이거 속성을 잘 가져가야겠어.
어, 그러네. 야, 그러네. 이 친구가 지금 불속성이니까 물속성을 많이 가져왔으면 됐네. 그치?
응, 나 몬스터 교체해올게.
어, 나도, 나도 교체해야겠다. 어, 그러면은, 아, 그러네. 야, 짱 똑똑하네? 근데 얘가 물이죠? 얘 데려가고. 오케이. 그 다음에 물이, 여, 여기도 물 있다. 얘도, 아캄트. 얘도 하나 가져가고. 그 다음에 또 물이 없나? 일 레벨짜리밖에 없네. 얘 뭐 가져가지? 속성.
물, 물.
속성으로 보면 되죠? 어, 이렇게 가져가고. 드래곤은 좀 가져가야겠다, 근데. 요거 한 마리. 그 다음에 불은 약하니까 불은 안 가져갈게요. 그 다음에 얘 뭐야? 오! Electric Beholder. 얘? 아, 코스트가 안 된다. 코스트가 안 되네. 어쩔 수 없이 얘 데려가야겠네.
아, 누구 데려가지?
짠. 너는 네 마리 코스트 몇이야?
나도 팔십칠.
그래? 레이드 한번 더 가볼게요. 저 마지막으로 한, 어, 입장 제한 두 번. 입장! 전투! 이거 우리가 잡지는 못할 것 같아.
어, 어.
어, 한번 속성을 제대로 맞춰서 가져갔을 때 얼마나 셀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해봐.
야, 근데, 아, 약하다, 약하다. 어? 아닌가? 어? 아닌가? 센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드래곤 죽겠다. 아, 근데 드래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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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력 하락. 도발?
그 드래곤 너무 약하지 않아?
빠세. 드래곤, 드래곤이 세긴 한데. 아, 이거 쉽지 않네. 상성을 맞춰서 가져가도 드래곤이 제일 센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네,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야, 나 한 대도 못 치겠다. 어떡하냐? 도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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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한 대 쳤다, 한 대 쳤다. 쳤나? <laughs> 친 건가? 잠깐만, 나 얼마나 깠니? 나 일 점 팔칠 퍼센트. 아.
와, 내가 가볼게.
저 한번 잠들이는 얼마나 까는지 한번 보죠. 전 그래도 세 번에서 오 점 팔구 퍼센트 깠네. <laughs>
야, 진짜 못했다.
야, 열심히 하, 열심히 하고 있거든. 어?
해볼게, 일단 내가.
어? 잠들이가 지금 제가 연 레이드 포탈에 들어가서 이 몬스터 잡고 있어요.
아우! 아우!
이 생명이 깃든 불꽃.
어, 육 점 삼사 퍼센트 깠어.
헉? 한, 지금 한 번에?
그런 거 같은데?
아, 진짜로? 거짓말하지 말고.
맞아, 나 총 십 퍼센트 깠는데?
어? <laughs> 아, 그래?
뭐하니?
어, 그러네? 십 점 칠일 퍼센트. 너, 어, 되게 잘한다. 나. <laughs> 야, 니가 내 거, 아, 니가 내 거보다 센 거 있나봐.
뭐하냐? 아니, 뭐하냐고.
아, 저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저, 나 열받 안 되겠네. 잠깐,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있어요. 어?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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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영퍼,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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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송 보지 마. 어? 아, 이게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되네요. 여러분, 여기서 또 교훈을 얻었죠? 교환을 얻은, 교, 교훈을 얻은 게 공격력이 높은 애들만 제가 잔뜩 데려갔거든요. 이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네요, 여러분.
와, 영퍼, 와.
상성을 고려하고 이제 최, <laughs> 최선의 조합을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영퍼 사람이야?
여러분 아시겠죠?
아니, 털끝 하나도 못 쳤어?
네, 수고요. 전화 끊어버려야지. <laughs> 아, 나 진짜. 어, 이게 용이 좋기는 좋네. 일단 용, 용으로 좀 세팅을 해야지. 짠. 이렇게 하고, 얘 몇이지? 오케이. 만능형 드래곤. 에이, 일단 세팅은 이렇게 해야겠다. 자, <laughs> 레이드 시스템을 좀 보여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아레나도 한번 가볼까요? 아레나. 대전하기는 되나? 나 대전할 수 있나? 잠들이랑 싸워볼까? 짠. 오, 오, 아레나 팀 설정. 일단 한번 팀 설정 해볼게요. 오, 상대 검색. 아, 이거, 아, 이렇게 고를 수 있구나. 이분, 이분. 이분이랑 해볼까? 짠. 전투? 오, 오, 전투, 전투. 한번 찌발라주지. 자, 세니까. 레벨이 제가 한참 높긴 하네요. 빵! 오, 오, 한 방에 죽었어. 오, 오, 오케이. 야, 그렇게 약하지는 않네. 세네. 오. 어? 한 방에 죽여주고. 두 번째. 오, 되게 세다. 상성 때문에 안 다나? 우와. 아, 이게, 아, 아? 아, 나 지겠는데? 아! 아! 아, 너무 센 상대를 골랐나? <laughs> 너무, 야, 됐다 세다, 진짜. 이분 뭐야? 되게 세네? 오! 오, 아! 한 마리 또 갔네. 아. 아, 아. 아, <laughs> 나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불쌍하냐? 야, 그냥 죽었다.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와, 진짜. 전투 패배, 아레나 포인트 깎였어요. 아, 나. 자, 이번에는 한번 진화 시스템 한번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볼까요? 진화는 연구소에 가서 해야 되죠? 합성, 합성. 합성을 할 수 있는데, 자, 속성. 일단 레벨 max인 애들 말고 약한 애를 한번 골라볼까? 와, 이거 진짜 많다, 근데. 어, 이것도 있네? 헐, dragon spirits 이런 것도 있었네? 진화 재료. 아, 진화 재료구나. 진화 재료. 짠. 일단은 제가 처음에 키웠던 이 얘 있죠, 얘. 어, <laughs> 네네네. 기본 캐릭터 호이피. 호이피 한번 제가 쭉 키워볼게요. 요런 거 먹여야겠다. 요런 거 먹여서 합성. 재료 몬스터의 레어도가 높습니다. 이거 좀 하나만 해볼까, 일단?
어? 얼마나 클지? <gasps> 이십팔 레벨 됐어, 한 번에. 쫀다. 이렇게 먹이를 먹여서 레벨업을 시키는 게 되게 유효하네요. 어? max 됐다. Max 됐죠? 레벨이 어, 삼, 삼십 레벨. 이런 식으로 합성할 수 있고요. 얘네도 좀 키워볼까? 아, 사용 중이라 안 되네. 음. 짠. 이게 아마 max일 때는 더 안 될 거예요. 되나? Max일 때도 먹일 수 있나? 아! 아, 그냥 버렸네, 그냥. 그냥 <laughs> max일 때는 달라지는 게 없네요. 삼십 레벨 그대로죠. 자, 그러면은 강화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짠. 그래서 강화 아이템도 있죠. 지금 스무 개 있어요. 여기 어둠의 조각. 강화를 시키면은 어? 자, 플러스 일이 됐죠. 레벨 max에 플러스 일. 한 번 더. 공격력이 되게 많이 오르네요. 이 친구를 하지 말까? 얘는 어차피 약한데? 야, 너 미안한데 그만해라, 야. 너 안 할래. 얘로 해야지. 얘도 한번 강화해볼게요. 오, 재료템은 다 있죠? 짠! 공격력 올랐어요. 두 번째. 계속 한번 올려봐야지. 되게 많이 오르네. 오. 이게 레벨도 되게 중요한데 강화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네요. 오 레벨, 육 레벨, 칠 레벨, 십까지만 올려볼까? 아, 재료가 다 떨어져 간다. 오케이. 요 정도만 하고 다른 애들도 나중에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 오, 야, 이렇게 지금 체력이 삼백오십이 늘었고요. 공격력이 칠십이 늘었어요. 장난 아니네. 짠. 요런 식으로 합성이랑 강화 시스템도 한번 살펴봤고요. 음. 캡슐하우스에서 몬스터 한번 뽑아볼까? 쿠폰은 없고 명예 뽑기 말고 레어 뽑기로 한번 십 회 뽑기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해봐야겠다. 자, 십 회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갑니다. 슥. 과연? 오, 사성 루드피오노. 오성 이상이 나와야지 이득 아닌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됐다 귀엽네. 포롱스. 포롱스는 어, 별 두 개가 비어있네요. 자, 오, 이거 뭐야? 오, 와일드 배틀러. 이거 그 탱크 같다, 탱크. 그 다음에는 갤럭시 스타 사성. 별론 것 같죠? 오, 이거 뭐야, 이거 됐다 귀엽다. 녹색 라이노라. 얘도 사성. 짠, 날라다니는 건가? 그 다음에는 로드비트. 로드비트. 다음으로는 오, 울리, 울리, 울리. <laughs> 되게 파닥파닥 귀엽네. 어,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내 스타일은 아니다. 오카도라. 아, 삼성이네. 아이, 못생긴 게 약하네. 아, 나. 아, 또 나, 아, 또 나왔어. 아, 아, 두 번 나왔어요. 아.
이거 뭐야? 이 윙 베어스타. 와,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그 뭐야 튜토리얼 하고서 뽑았던 게 제일 좋은 거네요. 그쵸? 아까 진짜 운이 좋았나봐. 와, 코인 교환을 하시라요. 코인 교환? 코인 교환을 하면 아, 이런 식으로. 오, 아, 재료를 살 수가 있네요. 이런 것도 살 수 있고. 근데 제가 지금 없는 건가? 시간이 없... 지금은 안 되네. 짠. 어, 지금은 교환을 할 수가 없네요. 어, 시간이 있나봐. 지금 제가 코인이 없나? 코인이 없나봐요. 그쵸? 오케이. 코인 교환은 일단 나중에 한번 다른 친구들한테 해보라고 할게요. 음. 레어 뽑기까지 한번 해봤죠. 자, 퀘스트에 보시면은 제가 아까 레이드 전투에 일 회 참가를 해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됐죠. 짠. 오, 퀘스트 완료. 보상을 받았어요. 이렇게 완료된 것들은 컴플리트라고 뜨네요. 어, 그리고 이 보상에 해당하는 던전으로도 바로 갈 수 있고요. 어, 시스템은 되게 간단하게 돼 있죠. 아까 전에 제가 쿠폰 뽑기를 안 해봤는데, 아, 지금 삼성짜리 쿠폰 한 개를 먹었네요. 근데 이거 열 개를 모으면은 삼성 몬스터를 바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오성을 하려면 오십 개가 있어야 되네. 헐, 대박. 자, 이제 대충 다 경험을 해본 것 같죠? 일단 기본적인 어, 게임에 대한 설명이나 튜토리얼 그리고 시스템들은 한 번씩 보여드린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게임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잠뜰이랑 태경이도 이어서 몬스터 레이드 컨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까요. 그 친구들 컨텐츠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운로드 받으시면 또 앱 리뷰에다가 도티님이 너무 재밌게 플레이하셔서 저도 즐겨봅니다, 이렇게 이쁜 리뷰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별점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래요. 자, 본 컨텐츠 중에 못 보여드렸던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랭크를 오십까지 올린 계정을 받았는데요. 제가 연구소에 들어가서 다양한 어, 룬 장착이나 진화 같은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룬을 제가 메인 컨텐츠 할 때 어, 설정을 못했죠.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몬스터를 선택하고 왼쪽 하단에 룬 장착을 선택하면 돼. 어, 룬을 한번 장착해 볼게요. 룬 패턴에 맞는 룬을 선택해서 장착시켜봐. 장착이 잘못되었더라도 해제가 가능하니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 그렇지만 장착이나 해제를 할 때마다 골드가 필요하다는 것은 명심하래요. 한번 장착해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공격룬 에픽이라고 돼 있고요. 요거는 체력룬 에픽. 각자 들어가는 부위가 좀 다르네요. 이건 뭐지? 스피드룬 에픽. 어, 에픽이 제일 좋은 것 같죠? 공격룬, 체력룬 등등. 일단은 좀 그렇게 레벨이 높은 몬스터는 아니니까 기본적인 거 한번 장착해볼게요. 체력룬. 어, 장착! 누르면은 오, 됐다. 어, 된 것 같은데? 에, 좋아. 이걸로 몬스터의 능력치도 올라갔을 거야.
오, 진짜 올라갔나요? 오, 체력 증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어둠 속성 데미지 감소 오 퍼센트. 일단 파기할 수도 있고요, 해제할 수도 있어요. 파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파기하면은 복구할 수 없고요. 해제를 하면은 사천 골드를 소모해요. 어, 정말 필요 없는 거는 이제 굳이 해제해서 돈을 낭비할 필요가 없으니까 파기하면 되겠죠? 네, 다음 시스템으로는 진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최대 레벨까지 성장된 몬스터와 재료 몬스터가 필요하다고 했지? 어, 키티벨을 선택해봐. 그럼 진화가 가능한지 알 수 있을 거야. 재료가 부족하면 던전에서 구해오거나 캡슐을 뽑으면 돼. 그리고 재료 쿠폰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 한번 해볼까요? 실제로 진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몬스터를 해볼까? 우후. 일단은 레어도를 한번 볼까요? 음, 여기 어, 이게 머메이드 같죠? 머메이드라는 몬스터를 만 육천 원을 가지고 한번 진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렇게 재료로 들어갈 수 있는 몬스터들을 설정을 해주고요. 어, 진화 슥! 몬스터를 진화시킬까요? 베이스와 재료 몬스터 모두 사라집니다. 한번 진화를 해보도록 하죠. 오! 오, 이렇게 <laughs> 몬스터한테 먹이를 주네요. 먹이를 주면 와! 오! 오, 장난 아니다. 오! 몬스터의 외형도 바뀌면서요. 이제 세이렌이라고 하는 종족은 정령, 타입은 만능형의 몬스터가 생겼어요. 체력이 플러스 천이백오십, 공격력이 플러스 이백칠십이. 오, 막강한데? 오, 룬을 장착할 수 있는 이 퍼즐 같은 모양의 이 구조물도 생겼고요. 하지만 진화시킨 몬스터는 다시 레벨 일이 되니까 처음에는 조심해야 돼. 어, 새로 키워야 되네요. 레벨을 새로 올려야 돼요. 하지만 일단은 등급이 높아졌으니까 이제 충분히 투자할 만 하겠죠? 어, 공격력도 되게 많이 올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몬스터와 재료 아이템을 합치면은, 어, 더 강력한 몬스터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어, 한번 보여드렸던 mastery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mastery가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는 제가 보여드렸죠. 근데 이 mastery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제가 안 보여드렸는데, 강화를 누르시면 슥 이렇게 mastery가 레벨이 한 단계씩 오르죠. 어, 원래는 일 퍼센트였는데 일 점 삼오 퍼센트로 늘었어요. 등급을 많이 확보해 놓으시는 게, 어, 플레이에 도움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몬스터 강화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번개뿔의 라이아키라는 몬스터를 살펴보면요. 일단 레벨이 max인 상태, 그리고 플러스 이십오, 강화까지 완료된 상태 두 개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레벨만 max일 때는 체력이 플러스 육백팔십사죠. 근데 강화를 끝마친 라이아키는 플러스 이천육백십육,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거의 뭐 이천 가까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몬스터를 더 강하게 사용하고 싶으시면 강화에도 어느 정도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이 체력이나 공격력, 스피드뿐만 아니라 크리티컬, 회피율 이런 퍼센테이지도 올라가니까요. 어, 몬스터 강화에도 신경을 써야겠네요. 자, 몬스터 레이드를 좀 더 재밌고 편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제가 게임사로부터 좀 정보를 얻어왔는데요. 일단 몬스터 육성 팁에 대해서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뭐 당연한 이야기긴 한데요. 좋은 몬스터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는 몬스터의 레벨을 업그레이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몬스터를 강화하고 룬을 착용해서 어, 강력한 몬스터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위 몬스터로 진화하는 과정도 꼭꼭 놓치지 말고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 파티 세팅에 대한 팁인데요. 리더 몬스터의 능력치를 받을 수 있는 몬스터로 이제 팀을 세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네요. 네, 리더 몬스터의 특성이 뭐 특정 속성 그리고 뭐 특정 종족에 따라서 이제 어드밴테이지를 줄 수 있는 스킬들이 있는데요. 어, 그런 능력치를 받을 수 있는 팀 파티로 구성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네요. 자, 대전을 하실 때는요, 대전 상대의 속성보다 강력한 상성의 몬스터로 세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친구를 데려가면 친구 몬스터의 리더 스킬도 같이 적용된다고 하니까요. 친구의 리더 스킬을 맞춰서 이제 팀을 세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께 또 특별한 이벤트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 톱니바퀴 버튼 설정창이 있어요. 설정창에서 쿠폰 입력을 누르시고요. 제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죠. D O T T Y T V, 도티티비를 입력하시면 돼요. D는 하나만 입력하셔야 돼요. 도티티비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쿠폰 완료라고 해서 보석 오십 개를 지급해드려요. 보시면은 어, 몬스터레이드 쿠폰 입력 보상입니다 라고 해서 보석 오십 개를 주죠. 이렇게 저와 게임사가 함께 진행하는 쿠폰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꼭꼭 참여하셔서 어, 유료 아이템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공식 카페에서 제 동영상을 공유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제 영상을 여러분들의 친구분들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하시고 카페에서 인증하시면 어, 게임 아이템을 드린다고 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의 친구분들에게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스크린샷을 찍으셔서 한번 카페 이벤트에 참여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즐겨본 몬스터 레이드라는 게임은요, 여러분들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요, 금주의 플레이 추천 게임 가장 일 번에 랭크가 돼있죠. 어, 그만큼 굉장히 핫하고 재밌는 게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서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래요.